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새하얀 BOOX 포켓 식스 에스 육 인치 이북 리더기를 놀라운 삼십칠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십육만 구천 원에 당신의 독서 생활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어미닛데이 오닉스 포크 육 젤리케이스 놀라운 할인. 정가 만 구백 원에서 삼십육 퍼센트 할인된 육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튼튼하고 예쁜 케이스로 소중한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삼 위입니다. 육 인치 오닉스 포크 육분의 육 에스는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난 전자책 리더기입니다. 와이파이 지원으로 편리하게 콘텐츠를 즐길 수 있으며 넉넉한 삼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으로 다양한 책을 소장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육 인치 오닉스 포크 육분의 육 에스 전자책 리더기로 더욱 풍성한 독서 경험을 누려보세요. 와이파이 연결과 넉넉한 삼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으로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의 오닉스 포크 육. 육 인치 화면으로 독서의 즐거움을 더하고 넉넉한 이 플러스 삼이지비 메모리로 많은 책을 담을 수 있어요. 와이파이 연결로 간편하게 즐기는 전자책.